First, we have Kim Hyun-chul, Vice Chairman of the People's Growth Committee from the camp of Democratic Party candidate Moon Jae-in. And Yoon Chang-hyun, Economic Policy Advisor for Liberty Korea Party candidate Hong Joon-pyo. We also have Heo Chan-guk, Economic Policy Advisor for People's Party candidate Ahn Cheol-soo. And last but not least, Kim Jung-jin, President of the Research Center for Future Politics from the camp of Justice Party candidate Shim Sang-jung. 먼저 간단한 질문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각 당의 대선 후보를 한마디로 표현한다면 어떻게 요약을 해주실지 궁금한데요. 각 당별로 한 1분 내외로 후보 소개 좀 저희 시청자분들께 해주시죠.
문재인 대표는 한마디로 이야기하면 준비된 대통령입니다. 여러 당 후보가 있으시지만은 국정 경험을 가진 유일한 후보시거든요. 더군다나 이 문재인 대표님은 소위 대통령 재수를 하고 계시기 때문에 그간 4년간 수없이 많은 공부와 현장 경험 이런 걸 쌓았기 때문에 아마 모든 후보 중에 가장 준비된 대통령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윤창현 의원님.
예, 트럼프 대통령과 말이 가장 잘 통할 지도자다, 저는 그렇게 요약하고 싶습니다. 그러니까 여러 가지를 의미하고 있는데요. 자유시장 경제에 대한 어떤 친의, 어떤 신뢰 같은 거, 그다음에 또 강함에 대한 가치. 요새 이제 북한 문제, 지금 지정학적인 문제가 굉장히 중요한 이슈로 떠오르고 있는데 이 부분을 좀 잘 헤쳐나갈 수 있는 그런 여지가 있지 않느냐. 그러면서 또 막말하는 듯한데 굉장히 계산된 그런 아주 약간의 거친 표현 이런 것들도 트럼프 대통령하고 좀 닮았고요. 그래서 둘이 만나면 아주 얘기가 잘 될 것 같다 이런 의미에서 국제적인 그런 정세를 포함했을 때도 그런 좋은 측면이 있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허창국 의원님.
예, 안철수 후보는 이제 4차 산업혁명 시대에 최적의 앞으로의 일거리와 먹거리를 만들어내는데 가장 적합하게 준비된 그런 사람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개인적으로 의사로서 사회생활을 시작했는데 그 다음 이제 순전히 자기 아이디어에 바탕을 둬서 창업을 해서 그리고 정경유착이라든지 부정이라든지 이런 것 없이 아주 성공적인 기업을 일구었습니다. 그래서 정치에 입문한 후에는 또 어떤 새로운 정치 역사를 쓰고 있다고 평가할 수 있겠고요. 그래서 본인이 창업하는 과정에서 상당히 여러 가지 어려움을 겪었기 때문에 요즘 청년들의 좌절감을 누구보다도 안타까워하고 희망을 심어줘야 된다는 생각이 상당히 강합니다. 그래서 앞으로 새로운 그 산업혁명 시대에 우리나라 경제를 책임질 최적의 후보다 이렇게 평가하고 싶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김성진 소장님.
예, 심상정 후보는 촛불 대선 후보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지난 그 광화문 광장을 덮었던 촛불의 민심은 단순한 정권 교체를 원하는 것이 아니라 그동안 이 사회에 쌓였던 차별과 불공정, 부정의 이런 것들을 해결하라는 것이라고 생각이 되고요. 우리 심상정 후보께서는 이러한 문제를 해결할 사회 대개혁의 적임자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특히 지난 25년간 그 노동자 권익 향상을 위해서 지속적으로 활동을 해오셨고 사회적 약자, 소수자의 마음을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잘 대변할 수 있는 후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대선 후보들의 경제 정책 공약을 토론하는 자리만큼 경제 얘기를 시작하겠습니다. 한국 경제가 굉장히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어요. 물론 세계 경제가 저성장 기조에 들어서면서 그에 따른 영향이 있기도 하지만 그 외에도 대내외적인 여건들이 많을 텐데요. 각 당에서는 이 한국 경제 위기의
한국 경제의 반이 수출이고 반이 내수인데요. 그 반을 차지하는 수출 버블이 세계 경제 저성장과 더불어 붕괴돼 버린. 그래서 한국 경제가 이제 타격을 받기 시작했고요. 나머지 반인 내수도 동시에 같이 타격을 받고 있습니다. 근데 내수가 무너진 가장 큰 이유가 어딨냐면은 인구 절벽에 있습니다. 지금까지 한국 경제는 60년간 인구가 끊임없이 늘어왔기 때문에 그 인구 증가와 더불어 내수가 굉장히 그 경제를 뒷받침해 줬습니다만은 올해부터 한국의 생산 가능 인구, 소위 젊은 층 인구가 줄기 시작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소비가 안 일어나고, 소비가 안 일어나니까 기업의 매출이 안 일어나고, 그리고 기업도 투자를 할 수가 없고, 그러다 보니까 더욱더 이제 소비가 악화되는 이 악순환에 빠져 있는 거죠. 이 두 부분을 제대로 해결하느냐 못하느냐가 한국 경제 앞으로 5년간의 가장 큰 중요한 과제가 될 것입니다.
저출산율하고 고령화 인구 요 두 가지를 이제 주요 요인을 뽑아주셨고요.
내수만 보면 그렇습니다.
네네. 윤창현 자문위원 어떻습니까?
예, 그 비유적으로 좀 표현하면 이제 그 경영학에서도 많이 쓰는 개념인데 이제 low hanging fruit라고 하는 개념과 high hanging fruit라고 그러죠. 따기가 쉬운 과일들은 있고 따기 힘든 과일들이 있습니다. 저 위에 달려서. 근데 제가 볼 때는 한국 경제는 이제 아래 low hanging fruit는 다 따먹었어요.
그동안 뭐 수출도 하고 중화공업도 육성하고 그래서 나름 어렵긴 했지만 그래도 땄는데 이제는 위에 있는 과일을 따야 되는데 그러려면은 많은 게 바뀌어야 됩니다. 옛날에 하던 그 여러 가지 그 제도라든가 이런 것들이 바뀌어야 되고 새로운 산업 진출도 해야 되고 좀 더 모험적인 자본도 육성돼야 되고 그런데 그런 어떤 제도적인 준비와 사회적인 준비가 덜 돼 있다고 저는 봅니다. 즉 예를 들어서 기득권이라고 할 때 우리는 재벌만 얘기하지만 사실 귀족 노조도 기득권입니다. 세습이라고 하는 거 가만히 보면은 자기가 그만두면 자기 아들을 그 자리에 넣어라. 자기 자녀를. 그런 거는 있을 수 없는 일이거든요. 근데 그런 게 비일비재하게 지금. 그러니까 기득권이 형성되고 그것을 지키려고 하다 보니까 새로운 변화를 거부하는 겁니다. 그런 거부하는 그런 속에서 자꾸만 이 모든 문제가 정체가 되고 격차도 벌어지고 그래서 어떤 그 전체적으로 같이 그러니까 예를 들어 뭐 기득권 그러면 이 가진 자 이렇게만 얘기했는데 저는 그 가진 자 속에 많은 사람들이 포함되어 있다고 봐요. 민노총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한꺼번에 다 같이 내려놓고 이런 것들을 좀 해결해 나가야 되는데 그런 것들이 잘 안 되거든요. 그래서 박근혜 정부에 대해서 공격을 하지만은 사실은 노동개혁 같은 건 필요했다고 봅니다. 왜냐하면 저성장 시대 연공급으로 시간만 지나면 계속 월급이 오르는 그런 제도를 어떻게 유지할 수 있겠습니까? 저성장 시대에는 그런 거 하지 말고 성과에 연동돼서 받아야 되는데 그런 거를 못 고쳤어요. 방향은 맞았는데. 그런 것들이 돼야 우리 경제가 다시 한번 활력을 되찾을 것이다. 그래서 전반적인 그런 그 여러 가지 그 변화 이것들이 좀 필요한 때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제도적, 구도적, 구조적 개선.
그렇습니다. 예.
예. 국민의당에서는 이번 경제 위기의 원인을 어디에 두고 보십니까?
예, 뭐 우리 경제의 그 구조적인 문제도 있습니다. 인구라든지 뭐 등등의 이유가 뭐 분명히 있겠습니다만은 low hanging fruit, high hanging fruit 비유를 들자면 <clears throat> 지금 저는 이제 누가 따느냐에 초점을 맞추고 싶습니다. 여태까지는 대기업에 의존한 대기업을 독려하고 뭐 채찍질하고 지원하면서 이제 low hanging fruit을 땄습니다. 근데 이제는 high hanging fruit이 꽤 높아요. 대기업도 이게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어떤 이런 기본적인 패러다임 shift가 있어야 된다. 그리고 누가 과일을 따느냐 그 역할을 대기업이 아니라 그렇다고 예를 들어 뭐 어떤 당에서는 정부가 이제 그 역할을 해야 된다라고 이제 하고 있습니다만 그게 아니라 우리의 그 벤처 중소기업들을 더 키워서 이 사람들이 기술 개발에 더 노력을 해서 경쟁력을 키워서 결국은 현재도 이 기업들이 일자리를 만들고 있고 이 기업들이 절대 다수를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저희들로서는 fruit picking 할 때 다른 데 갈 데가 없습니다. 우리 경제가 갖고 있는 중소기업, 중견기업을 키워서 이걸 잘 쌓아서 high hanging fruit을 따야 되는 그런 paradigm shift가 필요한 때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정의당은 어떻습니까?
정의당에서는 우리 사회의 가장 큰 문제를 빈곤과 양극화, 사회적 불평등의 심화로 보고 있습니다. 몇 년 전에 송파구 세 모녀 사건이라고 있었습니다. 송파구에 사는 저소득층 가정의 세 모녀가 밀린 월세 70만 원을 남기고 스스로 목숨을 끊는 비극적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그런데 한편 우리나라 경제는 2015년도 기준으로 OECD 통계를 보면 구매력 기준으로 1인당 GDP가 3만 5천 달러에 육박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사회적 부가 축적되어 있는 사회에서 이런 비극적 일이 반복된다는 건 있어서는 안 된다는 것이 저희 입장이고요. 그러기 위해서는 정의롭고 평등한 복지국가를 지금이라도 만들 수 있다. 그 방법으로 OECD 평균 수준으로 세금을 걷는다면 필수적인 과제는 충분히 달성 가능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다만 지금 가장 어려운 점은 정부에 대한 신뢰가 떨어져서 국민들이 세금을 내지 않으려고 하는 점이 있습니다. 그 부분은 앞으로 내는 세금의 경우에는 이 용도를 복지에 한정한다. 목적세 형태로 사회복지 목적세로 신설해서 이러한 국민들의 불안을 해소하자는 것이 저희 주장의 핵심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지고 계실 핵심 정책들에 대해서 좀 여쭤볼게요. 지금 청년 실업률이 지난해 9.8%를 기록하면서 1999년 이후 최고치에 달했습니다. 청년들이 취업, 결혼, 출산 이런 것들을 포기해야 하는 심각한 상황까지 왔는데요. 이런 문제 해결을 위한 일자리 창출 방안 어떤 거 가지고 계십니까?
먼저 가장 일자리 대란, 일자리 절벽에 대한 심각성을 먼저 인식을 해야 됩니다. 그래야지 이거에 대한 해법이 나올 수가 있는데요. 자, 그러면 가장 큰 해법은 뭐냐? 결국 일자리는 민간이 만듭니다. 근데 민간 중에 또 누가 만드는가를 보면은 그 70% 이상의, 70% 가까운 일자리가 결국은 중소기업이라든가 소상공인이 만들거든요. 그러면은 일자리 창출에서 가장 큰 타겟은 뭐냐면은 중소기업이라든가 소상공인이라든가 벤처라든가 이런 어떤